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입니다. 오늘은 즐거운 날이 아닙니다. 크리스마스도 아니고 어버이날도 아닙니다.
자가 있는데
시월 십이일 오전 열한 시경 또 하나의, 또 한 분의, 또 한 분의 전쟁 영웅이 세상을 떠났습니다.
못하게끔 교육을 시키겠습니다. 교육이 아니라 교육이 아니라
엘에이에서 전쟁 영웅들이 떠나는 것이 일가가 되는 오늘 이 시간, 정용봉, 정용봉, 국군은 죽어서 말한다고 모윤숙 시인이 말했습니까?
그런 사람들을 배제하는 거예요. 그 사람들은 방법이 딱 그거 하나입니다. 그 사람들은 그거 받아봐야 소용없어. 왜냐면 액수가 다르거든.
이분은 세상을 떠나기 전에 국군 포로는 반드시 돌아와야 된다.
수입 액수가. 우리가 뭐 돈 백 불 주고받기
반드시 돌아와야 된다.
그 사람들은 만 불이 있어도요.
그렇게 외쳤고 책도 신간 책도 발간한 정용봉 회장.
백 불 받는 거에 꽂혀 있는 사람들이에요. 그거 모르세요. 내 주변 아무리 많아도
그분이, 그분이 좀 조용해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들이 이해하는 진짜.
그분이 세상을 떠났습니다. 네, 떠나는 시간 다들 순서가 없, 없긴 하지만은 오늘 본 기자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가슴이 아픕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뭐 없다 생각하면 하지만 그래도 관심을
이분이 이십 년 전부터서 본 기자를 알고 여러 가지 지원했던 분입니다.
왜 관심을 일도 안 하고 사람들이
고마운 분입니다.
그 지금 사람들은 비즈니스하고 살아가면서 살만해요.
얼마나 고마운 분인지 모릅니다. 이 못된 놈들, 돈 많이 번 놈들은 국군포로 생각도 하지 않고 교민들 돕지도 않고 세상을 떠나, 그래서 이름도 없고 빚도 없고 이렇게
사람들이 이런 걸 정해서 자기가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은 거죠. 그렇죠.
욕을 먹고 있습니다.
그 일도 안 하고 그냥 어떻게 하든지 그런 사람을 도와줘서
그러나 오늘 정용복 회장님, 우리 많은 기자들이, 특히 기자들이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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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, 장례식을 앞두고 오늘 본기자는 추모식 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
그 사람들도 직장을 내가 저 이야기
정용복 회장님, 굿바이, 안녕히 가십시오.
일어났었는데 팔 불짜리 그래서
천국에서, 천국에서 잘 지내시고 언제 또 때가 되면 한번 돌아오시겠습니까? 네, 배 기자가 인사드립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